안녕하세요. 존스킨 한의원 잠실점 김도균 원장입니다. 지루성 피부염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 분비가 많은 곳에 잘 발생하는데요. 얼굴에 유분이 많거나 아니면 얼굴이 잘 붉어지거나 따갑거나 가렵거나 각질이 발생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흰색, 노란색, 적색이 있는 각질이 반점과 함께 나타나면서 또 경계가 확실하기도 합니다. 이런 지루성 피부염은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상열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소 얼굴로 열감이 잘 느껴지신다거나 아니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손발이 매우 차갑다거나 그리고 아랫배가 차가운 느낌이 있으시다거나 그리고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이 있으신 경우 이 상열에 의한 증상이라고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한방치료에서는 체내 열균형을 회복해주고 그리고 무너진 피부 면역을 높여주고 몸의 기혈을 보충하면서 피부 재생 과정의 정상화를 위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피부의 열독을 직접적으로 바깥으로 빼주는 외부적인 치료와 함께 내부적인 건강의 치료, 그리고 집에서 제품을 통해서 할 수 있는 홈케어까지 병행된다면 치료가 더더욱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겠습니다. 상열과 피부 면역의 문제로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은 염증을 자꾸 억제하는 방향으로만 이 치료에 집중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염증 억제만으로 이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원인과 또 증상을 살펴보고 거기에 맞춰서 근본적이고 복합적인 해결 방안을 고민해 보시는 것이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